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중한 인연만들기 유대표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입니다. 많이 찾아주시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인데요. 럭셔리한 모습과 외관이 멋지고 날렵하면서 스포티한 모습까지 두루 겸비한 좋은 차량, 인기 많은 모델인 것 같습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중에서도 옵션이 삼백오십만 원 추가되어져 있기 때문에, 꼭 필요한 옵션이 추가되어져 있기 때문에 정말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되고요. 외판 교환 없는 신차 보증 남은 팔만 킬로미터대의 차량이기 때문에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이천만 원 중반대로 팔만 킬로미터의 차량, 옵션이 삼백오십만 원 추가된 차량인데요. 바로 뒤에 차량인데 오늘의 차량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합리적이고 저렴한 가격, 가성비 있는 가격으로 오늘 차량 안내해 드릴 거니까 채널 고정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신다면 힘이 나서 더욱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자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입니다. 이름표는 이백십오 무에 오육오사, 직접 매입해서 보유하는 실차주 실매물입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럭셔리 모델에 꼭 필요한 옵션 두 가지가 추가되어져 있는 차량인데요. 많이 찾아주시는 레이더 센서 패키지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긴급제동 반자율주행까지 가능한 레이더 센서 팩 추가되어져 있고요. 위쪽 보시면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에서 많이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 이천십팔 년 팔월식 신차 보증 남은 차량이고 이천십팔 년형 개선형의 모델이라서 여러분들께서 이런 부분 참고해 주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면부부터 보겠습니다. 전면부 감지기 위치하고 있고요. 에이치아이디 라이트, 밝게 비춰주는 에이치아이디 라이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본네트도 깨끗하고 전면부 모습 깨끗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신차 보증 남은 외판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편 라이트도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 전면 감지기 되어져 있고 아, 아래쪽으로 엘이디 주간주행 등이 있어서 제네시스 디에이치와 차별화된 럭셔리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신차 보증 충분히 남은 차량이고 실주행거리 팔만 킬로미터대인 차량이기 때문에 구매하셔서 신차 보증 받으시면서 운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측면으로 왔습니다. 측면 휠 상태 보시면 깔끔하고 깨끗한 모습 확인하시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약 육십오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자, 앞쪽서부터 뒤쪽까지 반짝반짝한 외관 아, 아시죠? 판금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 교환 없는 차량이고 무침수 차량입니다. 깨끗한 외관 이렇게 확인하시고요. 반짝반짝해서 제가 비춥니다. 반대편 차량도 이렇게 비추니까 이런 부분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해당 차량은 차선 변경할 때 안전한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후측방 경보 시스템 야간에 빗길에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다는 거 아실 텐데요. 이천십팔 년형 개선형의 모델에 들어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차선 이탈 경보장치와 후측방 경보장치까지 모두 되는 옵션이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뒤쪽 휠 보시겠습니다. 스크래치 하나 없는 깨끗한 뒤쪽 상태, 휠 상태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뒤쪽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구십 퍼센트 이상 많이 남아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뒤엔다와 뒷범퍼 단차 없이 깔끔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제네시스 실루엣 라인들이 멋지게 캐릭터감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뒤쪽으로 넘어왔습니다. 뒤쪽 가서 보시게 되면 아래쪽으로 듀얼 머플러 장착되어져 있고요. 후방 감지기 위치하고 있고 오육오사 직접 매입해서 보유하는 실차주 실매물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보시게 되면 깨끗한 트렁크 공간, 여러분들께서 이런 깨끗한 차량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해당 차량 이렇게 들어보게 되면 무침수 차량 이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깨끗하게 관리되어져 있고 오셔서 직접 보셔도 청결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이라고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해당 차량 이렇게 깨끗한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뒤에 주-, 브레이크 등 같은 경우에는 엘이디와 면발광이 혼용되어 있어서 시인성이 상당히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차량이 반짝반짝하죠? 상당히 반짝반짝하다고 말씀드리고요. 해당 차량 완전 무사고 무침수 실주행거리 팔만 킬로미터대인 차량이다 보니까 신차 보증 남은 차량이다 보니까 걱정 안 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단차 없이 깨끗한 외관 여러분들께 약속 드릴 수 있습니다. 아버님 어머님들께서 그랜저 소나타 사지 마시고 제네시스 G 팔십 구매하셨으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외관 반짝반짝하게 광택 코팅 이후에 유리막 코팅 시공까지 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는 앞쪽은 육십오 퍼센트, 뒤쪽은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 제네시스 G 팔십 하면 섭섭하실 수 있는 옵션, 빠진다면 섭섭할 수 있는 옵션, 제네시스 스마트 센스 패키지 옵션이 들어가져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헤드업 디스플레이어까지 들어가져 있으니까 이렇게 옵션이 좋은 제네시스 G 팔십 차량 만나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깨끗하고 좋은 차량 외관 이렇게 확인하시고요. 자, 저와 함께 완전 무사고 신차 보증 남은 차량 실내가 깨끗한지 아닌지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확대를 하고 후레쉬를 켜서 깨끗한지 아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수석 문짝 보시게 되면 깨끗하게 관리되어져 있는 모습 이렇게 확인하시고요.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차선 변경할 때 안전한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 이쪽에 나오고 있습니다. 차선 변경할 때 옆쪽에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알려주는 좋은 기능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조수석 가니쉬 부분 반짝반짝하고 깨끗한 모습 이렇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세세하게 비춰줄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오셔서, 아버님들께서 오셔서 실망하지 않도록 꼼꼼하게 영상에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수석 시트도 주름 없이 깨끗한 상태, 엠보싱도 그대로 살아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조수석은 많이 승차하는 적이 없습니다. 대시보드 상단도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유리막 코팅 품질 보증서 쪽이 있습니다. 자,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조수석 전면 앞쪽 좌석은 상당히 깔끔하다고 말씀드리고요. 뒤쪽으로 가서 보시겠습니다. 뒤쪽 가서 보시게 되면 손잡이 부분도 깨끗하고 오염 없이 청결하게 관리 상태에 좋은 차량이라는 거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크래치 없이 뒤쪽 시트도 깨끗하게 관리되어져 있고요. 조수석과 운전석 뒤쪽 좌석, 뒷좌석과 조수석 좌석은 상당히 청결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펄감 한번 보시죠. 반짝반짝한 펄감.
은하수 불빛 같은, 은하수 별빛 같은 반짝반짝한 펄감 이렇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완전 무사고 외판 교환 없는 차량이고 무침수 차량, 신차 보증 일반 부품 포함해서 엔진 미션까지 신차 보증 남은 차량이니까 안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손잡이 부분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뒤쪽 legroom 공간도 널찍널찍하기 때문에 그랜저 케이 세븐보다 상당히 승차감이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 그랜저, 그랜저 케이 세븐 소나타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는 제네시스 G 팔십 고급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legroom 공간도 이렇게 널찍하니까 편안하게 이용해 보시고 armrest도 이렇게 널찍해서 깨끗하고 널찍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 아니, 열선 시트 양쪽으로 위치하고 있고요. 앞쪽 시트를 전동으로 움직일 수 있는 전동 시트 버튼도 있습니다. 라디오 조절 버튼과 디스플레이 조절 버튼, 디엠비까지 가능하니까 이런 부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조수석 시트를 움직일 수 있는 walk-in 시트 가능합니다. 자, 뒤쪽에서 앞쪽을 보게 되면 상당히 정리정돈이 잘 된 제네시스 지팔공만의 캐릭터 라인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정리정돈 잘 되고 깨끗한 차량 만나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블루링크 가입을 하셔서 원격 시동도 가능하니까 겨울철에 이용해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해당 차량 담배 냄새 나지 않는 깔끔한 차량이니까 사업용으로도 좋고 가정용으로도 좋으니까 이번 차량 챙겨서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후방 블랙박스도 있는 차량이고 천정 부분도 꼼꼼하게 보셔도 깨끗한 모습 이렇게 확인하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넓고 깨끗한 제네시스 G 팔십 차량, 오늘의 차량 사고 없이 깨끗한 차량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차선 변경할 때 안전한 후측방 경보 시스템 기본으로 있고요. 메모리 시트와 오토 윈도우 스위치 있는 차량입니다. 가니쉬 부분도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전동 시트 되어져 있고 운전석 시트도 약간의 주름 빼고는 상당히 청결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래쪽 보시게 되면 페달 부분도 깨끗하게 관리되어져 있고요. 자, 보시게 되면 후측방 경보 시스템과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보험료 할인 혜택 받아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핸들 보시게 된다면 깨끗한 핸들 상태, 벗겨짐이나 터짐 없는 깨끗한 핸들 상태와 블루투스 기능 가능하시고 제네시스 스마트 센스 패키지 이백오십만 원짜리 옵션이 추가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형 모델을 사게 되면 가장 많이 아쉬워하는 부분이 여기 옵션인데요. 옵션 이백오십만 원짜리 옵션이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차선 이탈 경보장치와 후측방 경보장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자, 시동을 걸고 정확한 주행거리는 팔만 사천칠백일 킬로미터, 팔만 사천칠백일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라서 충분한 에이에스 받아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idling 상태 보시게 되면 떨림 없이 상당히 좋은 상태이고, 위쪽을 보게 되면 럭셔리 모델에는 옵션이 없는 옵션인데 해당 차량은 적용되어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어가 후측방 경보장치와 연동이 돼서 안내를 해주고요. 여기 아래쪽에 내비게이션도 연동돼서 안내해 주니까 정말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대시보드 상단 부분도 꼼꼼하게 보시면 하자점 없이 깨끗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유리막 코팅 품질 보증서입니다. 유리막 코팅 이천이십삼 년 유월 칠일자에 했고요. 해당 차량 직접 매입해서 시공했으니까 요런 품질 보증서도 챙겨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깔끔하게 나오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나오고 유도선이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후진할 때 안전하게 유도선 보시면서 후진하시거나 주차하실 때 이용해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천십팔 년형 개선형의 모델에는 공기 정화 모드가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형 개선형의 모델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천십구 년형에는 씨디 플레이어가 빠져 있는데 마이너스 옵션 없이 이천십팔 년 개선형의 모델에는 씨디 플레이어, 디브이디 플레이어가 적용되어 있다는 거, 꼭 필요한 옵션인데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자, 아래쪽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 핸드폰 무선 충전기 유에스비 포트 있고요. 자동차 키는 두 개 모두 관리되어져 있으니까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삼 단으로 가능하니까 이용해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핸들 열선과 뷰 모니터도 이렇게 있으니까 뷰 모니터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암레스트도 보시게 되면 깨끗하게 관리되어져 있고 가죽 시트 상태도 상당히 좋고 옵션이 꼭 필요한 옵션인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제네시스 스마트 센스 패키지까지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신차 보증이 남은, 신차 보증이 넉넉히 남은 차량이고 외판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무침수 차량, 신차 보증 남은 차량, 옵션이 추가되어져 있는 차량, 이런 차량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반짝반짝하게 인도해 드리기 위해서 유리막 코팅까지 시공했으니까 이런 부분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는 육십오 퍼센트 내외 남아있고 뒤쪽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엔진 오일만 교환하고 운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신있게 소개시켜드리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럭셔리 옵션이 삼백오십만 원 추가된 차량입니다. 추가로 유리막 코팅 시공까지 되어져 있기 때문에 감히 신차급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차량 외관 반짝반짝하고 깨끗하고 특히나 실내가 청결한 차량이라고 약속드릴 수가 있습니다. 옵션도 가장 중요한 옵션, 제네시스 스마트 센스 패키지, 긴급제동 반자율주행, 편안한 고속도로 운행 가능하고요. 차선 이탈 경보장치와 후측방 경보장치가 있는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 팔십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귀한데요. 해당 차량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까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신차 보증 남은 이천십팔 년 팔월식의 차량입니다. 실주행거리가 팔만 킬로미터대이기 때문에 신차 보증도 챙겨서 이용해 보시고요. 오늘의 차량 무엇보다 가성비 있고 합리적인 가격에 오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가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가격은 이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 이천오백오십만 원에 옵션이 삼백오십만 원 추가되어져 있고 유리막 코팅까지 시공되어져 있는 차량, 오늘의 차량 안내해 드렸고요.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면 얼른 연락 주시고요. 매매 계약 시에 엔진오일과 클리너 필터, 오일 필터 교환해 드리고 있고 알선 수수료 받고 있지 않으니까 이런 부분도 꼼꼼하게 비교해 보신다면 정말 저렴하고 가성비 있는 가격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제네시스 G 팔십 여러 대 갖고 있고요. G 팔십으로만 스무 대 내외 갖고 있고 대형차 많이 가지고 있고 전문적으로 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벌써 여덟 시 이십 분인데요. 저녁 여덟 시 이십 분인데 오늘 얼른 사무실 내려가서 경매 준비하고 얼른 퇴근해서 운동도 하고 저녁 식사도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버님 어머님들께서도 저녁, 저녁 가리, 거, 거르지 마시고 식사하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건강이 최고니까, 건강이 최고니까 끼니 거르지 마시고 식사 때 제때 제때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소중한 인연 만들기 유대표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또 인사드리겠습니다.